깨토랑 농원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 일 어, 우리 안심 지역에 제일 유명한 게 깻잎입니다. 또 안심 깻잎 계속 지금 나가는데 어, 사이즈나 지금 색상이나 등등 궁금해 하신 분들이 어, 많으셔서 오랜만에 바쁜 와중에 <laughs> 깻잎 한번 찍어봅니다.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살짝 제가 한번 뜯어봤습니다. 그 현장에서 바로 이제 작업을 하, 하는데 어, 택배로 나갈 때는 조금 더 보완을 합니다. 지금 사이즈는 제가 사진을 따로 올렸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보라색을 간간히 띄는 것들이 있는데 일 년 내내 띄는 건 아닙니다. 날씨가 추워졌을 때만 보라색을 띄게 됩니다. 그래서 여름에는 잘 나오지 않고 지금부터 겨울에 본격적으로 보라색을 띈 깻잎들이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요거는 이 킬로그램 박스, 이 킬로그램에 보통 천백 장 정도 들어있습니다. 여기 이제 안심 깻잎, 저희 안심 깻잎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